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지금 출근하세요?
네.
아, 오늘 어디로 비행 가세요?
오늘은 비행은 아니고 서울 사무실에서 저녁 스탠바이 하려고 왔습니다. 출근하고 나서 show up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인 버튼 눌러야 되거든요. 이걸로 이제 출근했는지를 스케줄러분들이 확인하셔가지고 체크인 버튼 누르고 저는 이렇게 사진을 찍어놓습니다. 패스.
아, 다행히 어제 술을 적당히 드셨나 보네요.
안 먹었어요. 어제 한 모금도 먹지 않았습니다.
스탠바이 근무가 뭔지를 잘 모르시는데
네. 대기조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비행 대기조인데 오피스 스탠바이와 홈 스탠바이로 나뉘고요. 그래서 오피스 스탠바이는 이렇게 복장을 다 갖춘 상태에서 회사에 출근을 해서 이 사무실 내 또는 공항 내에 있는 곳에서 대기를 하는 승무원을 말하고, 홈 스탠바이는 집에서 이제 복장을 갖춘 상태에서 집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저 스케줄러분 전화 받고 비행 투입이 되면 바로 출근을 하는, 비행을 하다가 갑자기 뭐 어떤 사고로 인해서 뭐 승무원이 다칠 수도 있고, 뭐 승무원이 갑자기 너무 아파서 조퇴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오는데 뭐 교통사고가 났다거나 뭐 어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여기로 출근하지 못하는 경우에 이제 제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스케줄러 분의 전화를 받고 이제 투입이 되는 그런 5분 대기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못 온 승무원 빼고 비행을 가면 안 되네요.
네, 저희가 50명당 1명의 승무원이 배치가 되는데 그 한 명이라도 못 오면 50명의 손님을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안전에 위배가 돼서 최소 승무원 수는 무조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비행을 가야 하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못 오면 무조건 스탠바이가 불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탠바이 근무를 하면은 비행하는 거랑 같은 돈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비행을 해야 돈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불려가면 집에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집에 가는 거고, 불려가면 이제 불려간 그만큼 돈이 나오고.
그럼 스탠바이 근무에 실제로 한번 가본 적은 있어요?
네, 예전에 한번 가봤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다른 분께서 아프셨나, 막 사정이 생기셨나, 막 그랬어가지고 급하게 불려갔었는데 저는 사실 불려간 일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저 지금 기억에는 한두 번 정도?
예를 들어서 내일 약속을 잡아놨다든지 모레 약속을 잡아놨는데 막 3박 4일 비행에 불려가면은 다 취소되는 거죠.
네. 그죠. 그럼 네, 약속은 취소된다고 보시면 돼요. 감독님, 전 할 게 없어요. 심심하니까 서울 사무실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서 저희 서울 사무실 어떤지 소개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좋죠. 안 그래도 서울에도 에어부산 사무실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죠? 네, 많으세요, 많으세요.
네.
부산이 아무래도 저희가 베이스다 보니까 1층에 1번 게이트 제일 안쪽에 에어부산 사무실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손님들께서 저희 사무실 들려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여기 벨 눌러주셔요. 냉장고랑 커피 머신이 있거든요. 저희 크루들 그래서 커피 내려서 일반 직원분들이 여기서 이제 기장님들
아,
저희도 메이크업 룸이 따로 안에 구비가 되어 있는데 여자 승무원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거울이랑 이런 거 준비되어 있고 여기 저희 스카프 다리는 다리미 판이에요. 저희도 수면실 있거든요. 이것도 좀 협소하긴 하지만 여기 안쪽에 구석으로 해가지고 좀 아늑하게 2층 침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오후 출근이라 사실 잘 거 다 자고 와가지고 피곤하지 않아서 잘 안 눕는데 새벽에도 간혹 이제 그 오피스 스탠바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러신 경우에는 여기 안에서 이제 불 끌 수 있어서 불 끄고.
왔는데 후배분들 두 명이 자고 있으면 이제 나오라고 깨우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밑에 선배가 자고 있는데 후배 <laughs>
올라가서 협소해요 사실 진짜. 그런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제 여기 안에 여기가 저희 브리핑 룸이거든요. 브리핑 끝나면 다 같이 여기 소파 앉아서 모여서 얘기하다가 이제 갈 시간 되면 가고.
벌써 퇴근하세요?
아니요, 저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밥 먹으러요? 아,
오늘 할 게 없어서 조금 저녁 시간이기도 하고 해서.
가방은 왜 들고 가세요?
밥 먹다가 불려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정말 급박하는 경우에는 정말 사무실도 못 들리고 그냥 바로 화장실 가서 스카프만 메고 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아마 이제 바로 이동할 것 같긴 해. 이종빈 부기장님이요. 유튜브에 유명하신 부기장님이신데 부기장님이랑 친한데 지금 롯데몰에 계시대요. 근데 심심해가지고 같이 만나서 수다 떨려고.
혹시 어디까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서울에서는 사무실, 그다음에 여기 공항 안에 김포공항 연결되는 롯데몰이 있거든요.
음.
거기까지는 저희가 이동은 가능합니다. 마지막 그 비행팀인 보울팀이 가는 걸 봤기 때문에 <laughs> 제가 불려가지 않을 거라는 저는 확신이 있어서 그냥 가볍게 갖고 왔습니다, 가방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너무 연출된 샷인 것 같나요?
아니 정말 이게 맞습니까? 집이 가까워가지고 쇼핑할 겸 놀러 왔는데 이걸 또 이런 식으로 컨텐츠로 활용을 하실 줄은.
어.
그거를 찍어도 되나 싶어서 편집은 감독님 해주시겠지만. 짜란! 저는 이제 그 200만 남자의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laughs> 믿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쉬는 날이신 거예요?
네, 저도 오늘 스탠바이여서 아까
아,
끝나셨잖아요, 스탠바이.
6시까지 저희는 홈 스탠바이거든요.
오늘 컨텐츠 주제에 아주 적격한 분이신 거예요.
아 맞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스탠바이 중이잖아요.
왜죠?
스탠바이 중인데 이제 찍으셔 오셨는데 홈 스탠바이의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 저희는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우리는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그러니까 똑같은 12시간 했는데 조금 더 일찍 하시는 거.
음.
저희는
그러면 집에 계실 때는 업티 이런 거 다 하고 대기하나요?
이게 매뉴얼이에요.
기내 와인 그걸 아 진짜?
그건 여기 있는데?
아, 역시 에어부산 부기장 클래스는 다르네요. 이렇게 와인도 드시고.
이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잘 마시겠습니다.
어쩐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찍을 줄 알고.
두 분은 어떻게 친해지셨어요?
지금 저희가 그 회사 인스타그램 릴스를 이제 찍고 있는데 그 비행을 이제 자주 가면서 이제 서로 동갑인 걸 알게 되고 이제 친구가 되어서 정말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다 같이 정말 다 같이 친해졌어요.
네.
업무적인 부분으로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막 서로 편하게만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뭐 기장님한테도 보딩 사인 받기 전이나 뭐 보안점검 관련해가지고 뭐 이상 없다고 막 사인 받고 하고 비행 중에도 콜을 드리거나 지금 내가 드려도 괜찮을까 한번 생각하고 드릴 때가 있기는 한데 그런 분들이 계시면 마음이 편하니까.
평소에 부기장님이 눈치를 많이 주시나 보네요. 이렇게.
아니요, 부기장님은 제가 이렇게.
아, 저 따위가 감히 눈치를 주고 이럴 정도는 아니고요. 저는 그냥 뭐. 근데 저도 이제 친한 승무원분들이 많아지니까 칵핏과 캐빈 사이의 소통에서 조금 제가 그래도 서로 의견을 전달하는데 약간 좀 도움이 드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요.
사무실로 저는 들어가 볼게요.
덕분에 잘 놀았네요, 저도.
아유, 감사드립니다.
<laughs> 에이,
존경받는 사무실.
오늘 유튜브 촬영용 책 아닌가요?
아닙니다.
오늘 산 것 같은데.
아닙니다. 어려운 책 이만큼 읽었습니다. 앞에 기억이 안 나서 다시 앞에 또 읽고 또 읽고 이렇게 해서 이만큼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서울베이스 14기 황진아입니다. 네, 저녁 스탠바이 끝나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지금 어디로 전화하신 건가요?
스케줄러분한테 전화했어요. 이제 끝나가지고 요 사무실 번호로 전화해서 퇴근 전화하는 거거든요. 아까 출근할 때는 체크인 버튼 눌렀고 퇴근은 이제 전화로 해가지고 10시 땡 하고 끝나면 퇴근하겠다고 전화를 드리고 퇴근을 하게 됩니다. 전화 이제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해 볼게요. <laughs> 같이 10시까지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서울 베이스 승무원의 저녁 스탠바이에 대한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